안녕하세요. 딸기스타입니다. 오늘은 정말 강추 강추 정말로 강추드리는 이 액괴를 한번 소개해보겠습니다. 자, 먼저는 기다려보세요. 정말 물티슈를 먼저 준비할게요. 자, 먼저는 이 액괴 꺼내서 잠시만요. 붙나? 안 붙네? 어어어. 어, 안 붙다. 조금 붙긴 하네. 모르고 있음. <laughs> 자, 먼저는 이 액괴는 되게 탱글탱글하고 초코초코하고, 아, 초코초코래. 되게 좋고, 느낌도 엄청 좋고, 되게 느낌도 엄청 좋고, 자랑할 점이 그렇게 없는, 점, 없는 것 같아요. 그리고 물 같아요. 초코 액괴고요. 출처는 저일 것 같고, 진짜 자세히는 되게 몰라 같거든요. 마른돼지님인가? 그런 그 액괴 영상 올리시는 분들은 뭐 초코 액점 액괴인가? 그런 것들도 올리시더라고요. 근데 저는 그걸 보지 않았거든요. 그냥 그 영상에 있는 것만, 영상에 그렇게 설치, 아, 설치래. 어, 다운받아 있는 것만 그냥 제목만 봐, 봤다고 해야 되나? 그 내용은 못 봤어요. 초코 액점 액괴 같은 것들, 어, 그런 것들을, 어, 이거 만드는 영, 만드는 거랑 같을 수도 있으니까. 먼저는 저, 지금은 저 출처 있을 것, 저 출처일 것 같고요. 그래서 화내지는 말아주세요. 제가 액체괴물 영상 보고 만든 게 아니라서 자기 거라 뭐라고 하시지는 마시고요. 정말 저는 모르고 있었거든요, 지금. 지금도 이거 누구 출처인지도 몰라요. 지금 제가 알고 있는 건 저 출처인다는 거예요. 그래서 아닐 수도 있으니까 어, 자기 출처인 거는 어, 다른 이거 만든 영상 올릴 때 어, 찍어, 찍어 <laughs> 댓글 올려주시면 되고요. 아, 지금 말해드릴게요. 만들지는 않, 않지만 지금 말해드릴게요. <clears throat> 이거 그냥 그 시중에 파는 그 콜라병 같은 곳에 담아있는 액체 괴물 있잖아요. 그 흰색이랑 그리고 마블링, 시중에 파는 마블링 액체 같은 거 있잖아요. 그런 거 섞어서, 아, 그 마블링 액체, 물 액체를 만들어서 같이 섞은 거에다가 초코, 초코 시럽, 제가 만든 수제 초코 시럽을 섞은 거거든요. 목공풀로 만든. 음, 음. 어, 팔이 죽은 것 같아. 그래서 이거 듣고 음, 자기 추천인 것들은 좀 말해주세요. 그럼 이것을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